미이마 마스크와 열한 번가가 김선호 광고 복원으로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 십일 스트리트 브랜드는 십일월 십삼일 제십일 회 페스티벌 이천이십일 분을 통해 하루 매출 이천억 원을 달성해 눈길을 끈다. 이 플랫폼에 김선호가 등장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플랫폼을 보이콧했을 때 놀라운 결과입니다. 열한 번가와 마찬가지로 미이마 마스크 브랜드도 십일 티에이치 페스티벌 이천이십일 분 당일 최고 판매 기록을 발표했습니다. 항균 마스크 판매로 인한 순수익이 거의 육십 퍼센트나 급증했을 때 미마 마스크는 지난해 국내 일 위 항균 마스크 브랜드다. 앞서 열한 번가와 미마 마스크는 김선호가 사생활 논란에 휩싸인 후 광고 내용을 모두 삭제했다. 그러나 김선호와 그의 전 여자친구의 스캔들과 관련된 내용이 일부 공개되면서 김선호의 광고를 위한 두 개의 반지가 다시 게시되었다. 송혜교와 장기용이 이제 헤어졌다에서 호흡을 암시했다. 최근 매거진 데이즈드와 인터뷰 및 화보 촬영을 진행한 송혜교와 장기용은 드라마 이제 우리 헤어진다 촬영 소감을 밝혔다. 이제 헤어진다는 패션계를 배경으로 한 사랑과 이별을 그린 리얼 로맨스 드라마다. 송혜교는 탄탄한 리얼리스트 패션 디자이너 하영은을 연기한다. 장기용은 자신의 삶의 사랑을 되살려주는 영리한 프리랜서 포토그래퍼 윤재국 역을 맡는다. 송혜교는 영화 속 캐릭터에 대해 영은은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 동시에 커리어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다. 그러나 사랑은 결국 그녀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연기를 하면서 배운 만큼 현명한 판단과 건전한 생각을 한다. 한편 장기용은 재국은 삶뿐만 아니라 일에서도 열정과 자신감이 넘친다. 사랑에 있어서도 굉장히 침착하고 평소에는 어른스럽다. 지금까지 연기한 캐릭터들과 완전히 달라서 어떻게 연기할까 고민을 많이 했다. 장기용은 함께 작업한 소감을 묻자 송혜교와 호흡을 맞춘다는 게 억지스러운 목표를 이룬 것 같다고 말했다. 송혜교랑 작업 뭐라고 할까요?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목표처럼. 상상으로만 상상하던 일이 드디어 생각보다 빨리 현실이 되어서 첫 드라마 만남부터 정말 떨린다. 잘해야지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혜교와 함께 했을 때 선배, 후배가 아닌 하영은 윤재국을 닮고 싶다고 말했다.
장기용 측에서 송혜교는 촬영장에서 자신의 태평하고 개방적인 태도를 칭찬했다. 밝고 밝고 명랑하고 도색도 안 한 녀석이라서 그런지 힘든 일이 많았음에도 끝까지 내 리드를 잘 따랐다. 여배우가 말했다. 그는 자신이 모르는 것에 대해 질문하거나 도움을 구하는 자존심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 어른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돕기 쉽습니다. 기용은 어딜 가도 많은 사랑을 받을 사람인 것 같다. 고 다정하게 덧붙였다. 장기용은 또한 이기복 감독과 송혜교 감독이 촬영하면서 많이 지도해줬다고 전했다. 송혜교는 촬영 당시의 소감을 묻자 언제나 그랬듯 이번에도 연기가 많이 힘들었다. 어릴 적에는 나이가 들면 연기가 점점 쉬워지겠지라고 생각하곤 했다. 그러나 한 가지 사실을 간과했습니다. 내가 맡은 역할도 나와 함께 늙어갈 것입니다. 어렸을 땐 그 나이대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었다며 시간이 지날수록 연기해야 할 캐릭터도 깊어지고 다양해지고 주름도 많아졌다. 유아인, 김현주, 박정민, 원진아 등 사회의 붕괴와 같은 많은 다른 얼굴들이 포스터 지옥. 드라마 헬바운드가 감성을 자극하는 새 포스터를 공개했다. 부산행 현상호 감독의 후원으로 헬바운드는 지옥에서 온 전령이 경고와 정죄 없이 지구에 나타나 모두가 지옥에 가는 무서운 초자연적 현상과 마주하는 세상을 배경으로 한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 이 무서운 새로운 현실이 낳은 혼돈 속에서 정진수, 유아인, 가 이끄는 신흥 종교가 인기를 얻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그것을 찾는 동안 이 기이한 현상의 진실을 찾아라. 새롭게 공개된 포스터는 초자연적 현상이 나타난 후 상실사회를 묘사하고 있으며 새로운 세계에서 또 다른 지옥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을 드러낸다. 유아인 외에도 배우 김현주, 박정민, 원진아, 양익준 등 많은 배우들이 지옥에서 온 사자 앞에 섰을 때 매우 다른 반응을 보였다. 맨 위에 있는 텍스트는 살인입니까? 아니면 신의 징벌입니까? 입니다. 유아인은 신의 흔적과 의도를 찾는 신흥종교 지도자 정진수 역을, 김현주는 종교에 반대하는 변호사 민혜진 역을 맡았다.
박정민과 원진아의 캐릭터는 주변 세계가 무너질 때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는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배영재, 박정민, 가족이 지옥에 처하자 그는 이 새로운 종교를 파헤치기 시작하고 송소현, 원진아, 은 아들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드라마 포스터 속 이동욱과 위하준은 같은 카드의 양면이다. 티비엔 금토 드라마 나쁜 놈과 미친놈 측이 이동욱과 위하준의 새로운 포스터를 공개했다. 나쁜 놈과 미친놈은 오씨엔의 인기 드라마 기묘한 카운터로 호흡을 맞춘 유선봉, 김세봉 감독의 신작이다. 이동욱, 위하준, 한지은, 빅스앤 차학연 등이 출연한다. 이동욱은 결과를 중시하는 형사 수열 역을, 위하준은 정의를 추구하는 K 역을 맡았다. 자신을 위해서라면 부패와 공모를 외면하는 기회주의자 수열. 새 포스터는 상단의 나쁜 놈 수열이, 하단의 미친놈 K가 프린팅되어 있다. 찢어진 두 장의 카드가 핀으로 고정되어 있으며 일련의 사건을 통해 수열과 K가 서로에게 붙는 과정을 그래픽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와 우애를 영화가 어떻게 그려낼지 기대를 모은다. 하단의 텍스트에는 Bad vs Madman 캐릭터 swap 팀을 플레이하십시오.